서프라이즈가 없었으면 뭐 중간에 포기했을 수도 있겠죠. 세상에 쉬운 일은 없죠. 끝나면 내가 배우로서 계속 살아갈 수 있을까? 세상에 쉬운 일은 없죠. 이게 이제 젊은 친구들한테 못 이긴데 살아온 만큼만 더 살면 좋겠어요.
배우를 좋아하는 사람 둘의 배우 인터뷰 배배뷰.
배우 시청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25년 차 배우 생활하고 있는, 일요일날 아침에 서프라이즈로 가장 많이 기억하시죠? 배우 박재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연한 계기 후배를 통해서 솔로몬이라는 선택을 하게 되고, 거기서 이제 사랑과 전쟁도 같이 하게 되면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었는데, 서프라이즈는 그 전부터 계속 섭외가 왔었어요. 섭외가 왔었는데 그 타이밍 때 친형이 이제 신부전증이라는 병을 알아가지고 이렇게 병원에 한 달 동안 이렇게 간호를 하면서 있는데, 조금 힘들더라도 일을 많이 하는 게 무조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계기로 그 간호 끝내고 올라오는 길에 아마 서프라이즈 제작진에 저게 전화를 했던 것 같아요. 출연하겠습니다라고 하고, 그게 이제 첫 번째 출연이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안 쉬고 17년 동안 계속 그러면.
네, 계속 했었어요.
와.
서프라이즈 프로그램 특징이 이제 있었던 일을 재현하는 거기 때문에 실존 인물이잖아요. 그래서 검색하면 웬만한 사람들은 나와요. 물론 안 나온 사람들이 있긴 한데 그 사람이 기사에 나왔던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실제 있었던 일을 처음에는 이제 인터넷으로 많이 공부를 했었어요. 이런 사람이었구나라는 걸 공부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캐릭터를 잡아가는데 시간이 굉장히 촉박하거든요. 그 대본 같은 게 보통 저희가 수요일 날 나와요. 수요일 저녁에. 그리고 목요일 날 스케줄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금요일 날 촬영을 하거든요. 서프라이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틀 안에 그러니까 하루만이에요. 밤 늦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 만에 찾을 수 있는 정보는 좀 찾아보고 나머지 이제 대본에 많이 의존을 하는 편이었죠. 그렇게 하는데 이제 한 10년 정도 되니까 캐릭터들이 다 비슷비슷해요, 사실은. 독립운동가 역할하면 수많은 독립운동가 역할을 해왔던 사람들 중에 비슷비슷한 거죠. 근데 대사가 틀려지고, 아, 이 사람 생김새가 이래서 그냥 나름대로 설정을 조금씩만 넣는 거죠. 아, 성격이 이랬을 것이다. 그 안에서, 테두리 안에서. 근데 하도 여러 가지 역할을 많이 하다 보니까 대본을 받아들이면 그냥 제 머릿속에 있었던 캐릭터들이 이제 그려져요. 그래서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제일 좀 행복했던 적이 언제세요?
서프라이즈를 하는 동안 계속 행복했던 것 같아요, 사실. 왜냐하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연기자가 연기할 때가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매주 저희가 그거를 위해서 이제 대본을 받고 또 연기를 하고, 매 순간순간 사실 서프라이즈 촬영장 가면 매번 행복해요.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친구들이 거의 같은 마음이에요. 20대 때 시작했던 서프라이즈인데 20대 때 즐거운 마음이랑 사실 지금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 최근에 다른 프로그램 예능이나 뭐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어릴 때 잘했던 것들이 이제 점점 못해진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들더라고요. 뭐 몸을 써야 된다거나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이제 40대 중반이니까 그래서 이게 아 이제 젊은 친구들한테 못 이긴다 이런 생각들이 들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좀 힘들기도 했었는데 생각해보면 서프라이즈 촬영하는 동안만큼은 지금도 다 그 열정은 그대로인 것 같아요.
배우 박재현에게 서프라이즈라는 건 어떤 의미예요?
물론 처음 데뷔한 건 서프라이즈가 아니지만 제가 항상 뭐 인터뷰하거나 이렇게 얘기하면 제 인생이라고 말씀드려요. 서프라이즈가 있었기 때문에 박재현이라는 사람이 있는 것 같고 요새 항상 저희가 이제 가장 두려워하는 게 끝나면 만약 서프라이즈라는 프로그램이 없어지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돼 있을까라는 생각을 제일 가끔 해볼 때가 있어요. 그럼 좀 두렵기도 하고 물론 뭐 안 끝났기 때문에 아직 모르는 일이겠지만 그게 제일 머릿속에는 가장 힘든 일이에요. 아, 끝나면 내가 배우로서 계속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럼 서프라이즈 촬영이 없을 때는 좀 어떻게 지내세요, 배우님?
서프라이즈 촬영이 없을 때는 물론 다른 촬영이 들어오면 촬영을 하고요. 서프라이즈를 빼고는 저한테 지금 제일 소중한 건 제 가족들이에요. 지금 아기도 하나 있고, 네, 와이프도 있으니까, 네.
인스타그램. 예.
그래서 가족들이랑 최대한 많은 시간 보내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조금 봉사활동 같은 거 하는 게 있어서 그런 거 조금 하고요. 시간 많이는 못하지만 뭐 한 달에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하고 있고 나머지는 거의 가족들이랑 많이 보내는 것 같아요.
이 배우를 한다는 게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세상에 쉬운 일은 없죠. 네, <laughs> 배우도 마찬가지로 어려운 직업 중에 하나인데 제 주변에 이제 어릴 때 같이 데뷔했던 친구들 중에 포기했던 사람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10명 있었으면 8명 정도는 포기를 했고 1명 정도가 남아서 저랑 같이 연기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꿈에 대한 그런 게 좀 많이 커야 돼요. 그러니까 스타가 되겠다 이런 거보다 그 연기 자체를 즐기는 사람들이라거나 목적의식이 뚜렷하면 좀 오래 버티는 거고요. 다만 어릴 때 아, 난 스타가 돼야지 이렇게 했던 친구들은 거의 포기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뭐 포부라고 하면 죽을 때까지 연기하고 싶은 게 포부예요. 사실 뭐 어디 어떤 무대에서든 뭐 연극 무대가 됐든 아니면 TV가 됐든 영화가 됐든 어디서든 제가 연기를 하면서 이제 가정을 꾸려나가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꿈이거든요. 사실 제일 행복한 꿈이고요.
뭐 그게 안 될 수도 있으면, 안 된다면 뭐 가족을 위해 또 포기하고 다른 일을 선택을 해야겠죠. 근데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구체적으로 아직까지는. 왜냐면 제가 서프라이즈가 그만큼 감사한 게 서프라이즈가 있는 동안은 이제 생계가 되니까, 생계가 유지가 되니까 다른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제 끝나고 나면 또 모르겠어요. 저희가 또 뭐 또 다른 일이 주어질 수는 있겠지만 저한테는 뭐 연기적으로는 운이 사실은 큰 돈을 주거나 큰 뭐 부와 명예를 주거나 이렇지는 않았다고 생각하지만 잔잔하게 계속 제가 희망을 갖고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기반을 이 연기를 하면서 계속 저는 갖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사실은 반평생이라고 생각하면 이제 딱 살아온 만큼만 더 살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마지막으로 우리 배배뷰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배배뷰 시청자님들, 별거 아닌 배우의 인터뷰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다음 기회가 된다면 또 한번 인사드리는, 그리고 열심히 하는 배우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소리 너무 좋으시다.
<laughs>